자, 여러분들 뿌파 목현원 홍성오빠입니다. 오랜만에 밀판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품은 저기 앰프? 이게 라디오 되고 블루투스로 뭐 음악 들을 수 있고 뭐 이것저것 좀 다기능으로 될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희 매장에서 저거 쓰고 있는데 똑같은 건 아니겠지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출구 턱 위에 걸쳐 있거든요. 미리 저렇게 걸쳐 놓으신 것 같아요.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근데 이게 약간 극혐 게임이긴 한데 약먹은 카카오 애들이 이게 좀 있네요. 엄청 옛날 인형인데 이거. 그래도 요거는 주작이 좀 덜해. 여기에 그 더듬이가 없잖아요. 예전에 봤던. 요즘 이거 많이 나오대. 오, 이거 10,000원에도 나오겠는데? 먹으면 바로 치과 갑니다. 그나마 좀 귀여운 어피치. 안까지 이렇게 다 가져가줘야 돼요, 원래는. 뜬금없는 미니카. 인형 모양을 좀 잘 봐가지고 적절한 배치를 해줘야 됩니다. 이거 아주 어려운 인형이야. 몸 안 잡으면 다 새버리는. 꽉 물어! 아! 자, 꼴뚜기 가자. 벌써 움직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좋아. 오, 좋아, 좋아. 앞에 오징어 게임 인형이 있기 때문에 뭐 절대 옆으로 쏠릴 일은 없고요. 한 3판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밀판이 움직이는 것까지 감안을 하면 두 번 안에 승부를 봐야 돼. 좋습니다. 움직여요. 시간 최대한 활용해주고요.
안 움직이면 안 움직여요. 집게를 움직여줘야 돼. 이때쯤 되면 사실 들을 게 좀 애매해지긴 한데, 야, 뭐 들어야 되지, 이거? 아, 봉지야. 좋아? 야, 10,000원에 먹기 좀 어려운가요? 막탄데. 얘 지금 들으면 분명히 빠질 거란 말이야. 이게 머리 드는 거라서.
많이 밀었는데.
저기 빠지진 않겠지, 설마? 일단 막 타거든요? 그냥 10,000원 더 하겠습니다. 설마 빠지진 않겠지? 이런 쓸데없는 유각 나오지 마라, 진짜. 저 약 먹은 네오도 나올 것 같아. 얘도 머리밖에 없는 앤가? 뭐야. 그러네. 어이, 다시 나오면 어떡해. 얘 몸통 잡아야 되겠다. 잘 들었다. 좋아. 이 위에가 너무 많이 쌓이면 안 돼요. 안으로 들어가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되거든요. 꼬라지가 말이 아니네, 지금. 최대한 머리를 들어서 안으로 넣을 수 있게. 끌고 나오지 마, 끌고 나오지 마. 아, 이거 답 없네, 이거. 얘가 시초요, 이거. 막혀있는 혀를 뚫어줘. 머리를 살짝 쳐가지고 빼. 움직이죠, 움직이죠? 가끔 옆탑이 좀 과하면 이렇게 밀판 게임들은 좀 뚫어줘야 됩니다. 과감하게 들어서. 좋아. 결말이 오고 있어, 지금. 어어, 약 먹은 애가 먼저 나왔네.
끝이 다가오고 있어. 오, 쟤 밀어줬다. 요 토끼가 좀 말썽인 것 같은데 최대한 안으로. 누르기 안 될라나? 와리가 살짝은 되는 것 같긴 하던데. 아, 이거 균열을 지금 줄 수가 없어요. 이 인형을 건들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. 이것 좀 잠깐만 잡아줘. 오랜만에 쫑스 도움을 좀 받아보자. 잡아주라고요? <laughs> 카메라를. 건드려!
뭐 뽑는 건데, 근데?
저거 램프. 자, 이 한타의 승부를 봐야 돼. 살짝 아래 한번 쳐서 찍어볼게. 이게 안 다냐? 이런 씨. 한 2,000원만 넣어놓을게요. 시간 분배 잘하자. 하나만 밀리면 나오는 타이밍이 됐어. 어우, 야. 야, 이거 막탄데. 1,000원 더 넣을게. 눌러! 야, 이거. 야, 안 눌린다, 씨. 아, 이거 10,000원 더 넣긴 좀 에반데. 좀 횟수가 여유 있으니까 좀 편한 마음으로 할게요. 여기가 지금 너무 꽉 막혔어. 도로 나오고 난리도 아니네, 이거 엄마.
야, 씨, 다시 다 갖고 나오면 어떡해. 얘를 빼줘, 일단. 지금 이 토끼 대가리 이거 어디 있는 거야, 이거. 잡아야 돼. 매우를 빼. 그렇지. 야, 이게 얘부터 엄청난 설계가 필요하다. 지금 뭘 갖다 올려도 다 계속 뱉어버리는 상황이기 때문에. 야, 이게 이렇게 되냐? 참나.
야, 저게 다 걸리는 거야.
안으로 들어가야 돼. 그래, 오케이, 오케이. 라이언 하나 떨어졌고. 좋아, 밀려, 밀려. 밀려! 라이언을 다시 들어서 이쪽에 지진파를 한번 주고. 야, 벌써 한 타밖에 안 남았어. 이게 이렇게 눌러주는 기능이 있으면 좋은데 그게 없어가지고 밀리거든요, 지금. 한 타 정도는 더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으악!
와, 답답하다. 전도 좀 바꿔오겠습니다. 와, 이거 안 나올 수도 있겠다. 아니야, 절반이 넘게 일로 다 들어와 버렸는데? 인형 나오겠, 근데 인형 나오면서 쏠릴 수도 있어. 지금 저 네오가 받치는 걸 수도 있어. 응, 네 희망사항.
나온다, 나온다.
저 알시카 희망이야. 제가 밀어주면서 턱 이렇게 쳐가지고.
뭐가 뭘 친다고?
인정? 저 알시카가 밀리면서 턱 이렇게. 제가 각도가 확 꺾일 수 있다는 거지. 오, 인형은 떨어졌고. 야, 알시카가 글로 들어가면 안 되지!
안 움직이네, 아예. 밀린 것 같아.
제가 저렇게 무거운 애는 아닐 것 같은데? 이 덤덤 인형 이거, 아, 얘 때문에 그래, 초반에. 죽순게. 오, 잘 들었다. 아, 도로 나오겠다. 이 토끼 때문에 그래. 얘는 좀 빼내기 어렵겠는데? 오. 야, 씨, 야, 10,000원 넣을걸. 3,000 다 넣을게요. 아이, 뭐야. 최대한 끝에 들어야 돼. 그래서 저 안으로 넣지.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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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 멍청한 놈. 얘 티거를 뺄까? 발이 안 나. 야, 10,000원 넣어야 되겠네. 의외의 복병인데? 아, 저 알시카가 밀어주길 바랬는데. 빼. 그렇지. 변수인데, 이건?
야, 이거 안 돼요. 이렇게 가는 거 안 돼. 어? 얹혀? 거기에 얹히면 아니 될 것 같은데요? 이건 들어가겠다. 아, 놓아라고! 야, 이 토끼를 어떻게 빼낸다, 이거? 오이씨.
아, 너무, 너무 눌려있다.
어?
어, 나온다, 이제 또. 어,
야, 방해하지 마. 어. 오징어 새끼, 호랑이 새끼 아주 다 그냥 밀린다. 토끼 좀 건드렸기 때문이죠.
좀 밀리는,
아, 저 미니카 완전히 절로 돌아가 버렸네.
아,
좀
아.
나오잖아.
눌린다.
아니, 난 미니카가 이렇게 밀어주길 바랬는데, 저 뒤로 이렇게 지가 혼자 넘어가고 있네. 10,000원 다 들어갔어, 벌써. 야, 이거 안 할 수도 없고, 진짜.
어,
포기 못하는 것이죠? 이러면. 그래도 여기에 쌓인 건 많이 정리됐어. 저기에 쌓여있으면 인형이 안 올라가거든요, 계속.
밀리는 느낌 나는데, 지금.
잘 들었다. 안으로 바싹 들어가겠다, 이거. 그려. 들을 게 없네. 근데 이제 앰프를 밀어줄 게 없어. 큰일이 나버렸는데. 아, 이렇게 도로 갖고 나와버리냐고요.
어?
어?
어? 좋다.
좋은 거 맞아?
저기로,
얘를 지금 안 들을 수가 없는데, 근데.
가스가 또 떨어지면 안 되네.
참.
아, 거기다 맞춘 줄.
이거 도돌이표 아니야, 이거 지금.
끝났어, 저거는 못 빼.
아, 인형이라도 많이 나오든가. 잠깐 다시 들어가봐. 와를 살짝 쳐봐야 되겠다.
조금만 더 갔으면 이거.
아니면 살짝 들어 올리듯이 해볼까?
어? 또?
어?
야! 야, 이게 가능성이 있었네!
이게 있네.
아, 이거 혼자 촬영하면 이런 게 문제예요. 하고 싶어도.
아, 이게 좀 더 낫네. 이쪽으로 와서,
아, 이게 또 센서가 좀 예민해.
잘했다.
한 발을 타고 내려가서,
들어 올려주면서, 오케이.
이렇게 누워야 돼. 우와! 야!
아이고, 큰일 났다. 왜, 안 오냐, 바로.
<laughs> 최악은 들어서 저 밀반 위에 얹어버리는 거야. 이제 인형이 막 나오기 시작하고요.
야, 이게 밀리네.
아이, 뭐야.
잘 잡았는데?
이거 들 것 같은데?
무겁긴 무겁다.
이거, 씨.
나로도 흔들려나? 흔들리네.
이거 말이 안 되는데.
이쪽으로 왔어. 잘못했네.
스위스!
야, 무겁다.
X 된 거 같아, 번데. X 된 거 같은데? 야, 차라리 들어버리자, 씨. 들어. 근력 좋다.
어?
오!
그래. 이게 낫다.
오!
한 번이면 된다. 누르기.
인형은 밀릴 생각도 안 하고 있네, 이제.
잘 잡았다.
야!
될 것 같아.
던지기!
아사!
오!
아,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. 저거 마스크라네.
우리가 이렇게
저 미니카 괜히 올렸네. 저거 턱에 완전 걸려버렸는데요?
어렵게 골랐으니.
야, 이게 뭐라고. 아, 7만 원 넘게 쓴 것 같은데.
아, 그러게.
이걸 25분이나 촬영을.
응?
낚시권 나올 수가 없네.
턱이 높아가지고.
뒤집어 있으면
하나. 바닥 생각보다 되게 깨끗하네요. 확실히 약을 먹었어요, 애들은. 인형 제법 나왔네. 아까 한 번에 우르르 떨어진 게 좀 컸구나. 이거 되게 무겁다, 야, 이거.
이게 뭐라.
이거 그 음악 여기 USB도 꽂고 이거 스피커랑 연결하면은 그 매장 같은 데서 음악 트는 걸로 쓸 수 있거든. 그런 앰프거든요. 저부튼 굉장히 아주 스펙타클하게 그래도 결국 뽑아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. 뭐 결과가 만들어내면 됐지 뭐. 오랜만에 뽑기 해보는 것 같은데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알람 부탁드리고요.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